어설픈잉글리시. 요한복음 영어성경통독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부터는 제가 한 가지 구호를 좀 외우고 시작하자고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 혹시 기억하세요? 자, 이런 구호였습니다. 영어는 영어일 뿐이다. 자, 제가 이걸 왜 줬다고 그랬죠? 맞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시험을 준비하느냐 상관없이 내신, 난 수능, 난 공무원, 난 취업, 나는 취미, 어떤 영어를 준비하시든지 여러분, 영어는 그냥 영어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영어 성경 읽으시다 보면요, 어느 순간 영어가 자연스러워져요. 그냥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정말 쉬운 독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는요, 여러분이 영어 성경 읽다가 와, 나 영어가 열렸어요 라고 하는 그 순간까지 같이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영어이든지 상관없어요. 영어는 영어일 뿐입니다. 쉬운 영어 독해 출발합니다. 영어 성경을 통해 하나님 만나기 프로젝트 John Chapter three, Day six. 요한복음 삼 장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요, John Chapter three, verses sixteen through eighteen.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어볼 예정입니다. 자, 볼까요? 여러분 영어 성경 읽기예요. 제가 이거 할 때마다 얘기하죠. 어떻게 해요? 자신 있고 당당하게, 자신 있고 당당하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설퍼도 괜찮습니다. 자신 있고 당당하게 읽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여기 저랑 한 번 읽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섯 번 정도 읽으시면 좋겠어요. 실은 블로그에서는 열 번 정도 읽으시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영어 문장은 소리내서 많이 읽을수록 나한테 친숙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 번 읽는 거 꼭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랑 같이 읽습니다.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For God did not send his Son into the world to condemn the world, but to save the world through him. Whoever believes in him is not condemned, but whoever does not believe stands condemned already, because they have not believed in the name of the God's one and only Son. 가끔 저도 약간 어색할 때가 있어요. 그쵸? 자, 여기에 the가 없어야 되는데 갑자기 the를 붙여갖고 읽어요. The 없습니다. They have not believed in the name of God's one and only Son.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자, 이제 어휘 살펴봐야죠. 사실 어휘는 상당히 중요해요. 어휘가 좀 어려워요. 그런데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있는 것 중에요. 여러분요. 내가 알고 있는 단어가 삼분의 일밖에 안 돼. 그러면요. 아, 진짜 마음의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여기 있는 단어의 삼분의 이 정도 알고 있어. 그러면 전체 몰라도 되게 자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휘는 꼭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Whoever. 뭐 많은 사람 누구든지. 사실 whoever는요, 뭐 문법적으로 복합관계 대명사 뭐 이런 얘기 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 다 관두고 그냥 뭐 많은 사람 누구든지라고 기억해 두세요. Perish, perish는요, 죽다, 사라지다 이런 뜻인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싹 쓸어버려서 없어지는 거. 이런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Eternal 지난 시간에 나왔었습니다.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 우린 소망해야 된다 그랬죠. 영원한이란 뜻입니다. Condemn, 요것도 좀 나왔었어요. 비난하다, 유죄 판결을 내리다. 그래서 누군가를 비난할 때 또는 그 사람한테 유죄 판결을 내릴 때, 이럴 적에 심판을 할 때, 이럴 때 condemn 씁니다. Not A but B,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아마 숙어일 거예요. A가 아니라 B다. 굉장히 자주 나와요. 뭐 문법적으로도 좀 중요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우리는 지금은 그냥 그저 A가 아니라 B다 라고 하는 의미로 알고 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어떤 애가 A고 어떤 애가 B냐라고 하는 거, 가끔가다 not이 바로 A 앞에 안 붙어 있고 좀 빠져 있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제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몇 개 안 됩니다. 여러분 다섯 개 요 정도만 아시면 나머지는 아마 다 아는 단어이실 거예요. 그러면 출발해 봐야죠. 자, 이제 우리 구조 알아보려면 빨간 펜 꺼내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For, 와, for 또 나왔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For 너무 여러 번 나와요. 그쵸? 왜냐하면 이지만 사실은 우리 의미를 생각하지 말자 그랬어요. 이거, 이거 안 해도 돼요. 그래도 의미 다 파악돼요. God so loved. 여기에서는 여러분 요게 지금 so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that이 있어요. So가 나오면 that이 굉장히 잘 따라다녀요. 그래서 땡땡땡 이러면요. 너무 뭐뭐뭐해서 너무 뭐뭐뭐하다. 너무 뭐뭐뭐해서 뭐뭐뭐 하게 되다. 요 정도 느낌 가지고 보시면 돼요. 그래 보세요. God so loved the world. 너무나 세상을 사랑해요. 그쵸? 너무도 사랑하셨다. 뭐를요? 세상을, 세상을 너무도 사랑해서 그래서 그래서 땡땡땡 되었다 그랬어요. 너무나 사랑하셔서 He gave, 그는 주셨다. His one and only son. 외아들을. 어, 여기까지 읽고 나니까 독생자를 어, 많이 듣던 건데 맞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누구예요? 얘가 바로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되게 많이 외웠던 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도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문장을 도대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거야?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그런데 왜 주셨어요? 왜 주셨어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거라고 그랬어요. 자, that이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제가 요 that 설명했었어요. 목적을 나타내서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 that이 있다고 그랬죠. 이때 that에는요. 주로 조동사가 따라온다라고 하는 것도 보자 그랬는데 조동사가 아, 조동사가 뭐 꼭 따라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요거 잠깐만요. 여러분 지울게요.
조동사를 다 쓸려니까 너무 많아요. <laughs> 조동사라고만 우리 기억해 둡시다. 조동사가 따라오기도 해요. 그래서 that이 이제 목적의 의미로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나왔어요, 지금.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요. Whoever, 우리 아까 뭐라고 그랬죠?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believes in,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누구를요? 그를, 그가 누구죠? 그렇죠. Only son이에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shall not, 안 하게 하기 위해서요. Perish, 그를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게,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But have eternal life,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요. 요거 보니까 좀 해석이 이상하죠. 제가 지금 얘기한 게 좀 이상하죠. 여러분 여기에 뭐 보셔야 돼요? 그쵸? 맞습니다. Not A but B를 잘 찾아내 주셔야지만 돼요. Not A, A가 누구냐면 perish, B가 누구냐면 have. 그래서요. 멸망하지 않고 갖게 하기 위해서이다. 멸망하지 않고 얻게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런 구문이요. 여러분 사실은 이 not A but B라고 하는 이 구문을 사실 여러분이 이 숙어를 잘 모르고 있다고 하면 되게 어색하게 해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숙어든 단어든 일단은 나오는 대로 무조건 외워보자 라고 생각하시고 암기를 좀 해주세요. 다시 한번 봅니다. 뭐 하기 위해서 whoever believes in, 믿는 사람 누구든지 누구를 him, only son, 바로 예수님 독생자를 shall not perish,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but have eternal life, 생명을 얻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이다. 와, 해석 너무 잘 되죠? 순서대로 읽으면서 제가 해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연습하셔야 돼요. 나중에는요, 아마 제 목소리가 여러분 머릿속에서 귀 속에서 웽웽거릴지도 모릅니다. 자, 십칠 절 갑니다. For, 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왜냐하면 이지만 우리 해석 안 해요. God did not send. 하나님은 보내지 않으셨어요. His son, 아들을요. Into the world, 어디로? 세상 속으로 보내지 않으셨어요. 요때 이 다음부터 이제 나오는 여러분 to가 나왔어요. 그쵸? To condemn은요. to부정사로, 저 to부정사가 나오면 그 중에 팔십 퍼센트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자고 그랬어요. To condemn the world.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 아니다. But 그러나 to save the world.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이다. 얘도 조금 이상하죠. 제가 지금 해석했을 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not A but B가 맞아요. 이렇게 not A but B가. 그런데 이 not이요. 사실 원래는 어디 있었어야 되죠? to 앞에 있었어야 돼요. 근데 앞으로 빼낸 것 뿐이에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갖고 해석하시면 훨씬 부드러워요. 자연스러워요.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보내셨다. 세상 속으로 뭐 하지 않기 위해서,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얘가 A가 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다. Through him. 누구를 통해서? 그를 통해서. 자, 여러분 어떠세요? 자연스럽죠?
이렇게 not이 바깥으로 빠져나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 not A but B라고 하는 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면 아하, 해석하니까 좀 이상하네. 그러나라고 하기엔 좀 밋밋하네. 그러면 여기다 not이 요 앞에 있는 거랑 같은 건가 보다 하고 데리고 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God did not send his son into the world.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세상으로 보내셨다. not을 여기다 넣어서 해석하자 그랬어요. Not to condemn the world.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but to save the world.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through him. 그를 통해서. 어떠세요? 오, 이제 어, 자신감 뿡뿡 올라가고 있어야 되는데, 그쵸? 자신감 뿡뿡, 자신감이 뿡뿡 되고 있으면 여러분 뭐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자신감 뿡뿡 올라갑니다. 십팔 절 볼게요. Whoever 또 나왔네요. Whoever, whoever. 그쵸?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Whoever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제가 아까는 여기까지 딱 끊었었는데 이제 아 여기 아니고 여기에 끊었었는데 him 한 명 정도니까 충분히 여러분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이어봤습니다. 그래서요. 자, 한꺼번에 해석하시는 거예요. 한꺼번에. Whoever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래서 이 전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냐면 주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가 누구 역할을 해요? 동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whoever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is not condemned, 심판을 받지 않는다. But, 어, 이것도 not A but B인가 보다. A 아니고 B라고 지금 해석해볼까? A 아니고 B. 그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또 believes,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서 있는 것, 아, 조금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그쵸? 제가 지금 얼버무리고 있죠? 부드럽지 않아요. 자연스럽지 않아요. 이거는요, not A but B 구문이 아니에요. 그냥 not을 집어넣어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but에는요, 그러나를 넣으시면 돼요. Is not condemned. 뭐가 아니다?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가 누구였어요? 앞에 나왔던 걸로 하면 only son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 예수님. 예수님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심판받지 않아요. 그러나 whoever 또 나왔습니다. whoever 엄청 자주 나와요. Does not believe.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지금 보시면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와요. 누구든지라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한두 사람 아니에요. 믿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지 않고요. 믿지 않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stands condemned. 심판을 받는 상태에 놓여 있다. Already. 이미. 여기에서 stand가 여러분 서다 서 있다라고 하는 뜻도 있고요. 상태가 그대로 있다.
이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따로 어휘로 따로 안 뺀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Stand랑 그냥 그대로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그랬죠? 지금 여기에 그쵸? Condemn, condemn 뭐예요? 심판 받는다고 그랬어요. 비판 받는다고 그랬어요. 심판 받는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이미. Because 왜냐하면 they have not believed, 그들이 믿지 않기 때문이다. The name, 그 이름을, 어떤 이름? Of God's one and only Son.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 어머나, 넘겨버렸네. <laughs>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기 때문이다. 아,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말이 진짜 나오네요. 여러분 누구든지라고 그랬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 한두 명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이때 바로 이때 whoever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제는 없는데 not A but B가 계속 나오니까 얘도 not A but B인가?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but을 그러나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stand가 여기에서는 그냥 그대로 서 있다는 의미, 요 정도 아시면 되고요. 이 뒤에 나오는 이름인데 누구의 이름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외아들 독생자의 이름이다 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그리며 한번 읽어보세요. 오, 우리 너무 좋아하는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표현했는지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읽고 나면요 여러분 다섯 번 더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읽겠습니다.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For God did not send his Son into the world to condemn the world, but to save the world through him. Whoever believes in him is not condemned, but whoever does not believe stands condemned already, because they have not believed in the name of God's one and only Son. 여러분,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고요. 믿지 않는 것 자체로 우리는 이미 심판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을 면하게 하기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습니다. 어설픈 잉글리시 항상 여러분 기억하세요. 영어는 영어일 뿐입니다. 저랑 같이 성경을 읽었지만 이 성경이 곧 영어 가장 쉬운 영어 독해를 이끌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더 많은 정보 블로그에 있습니다. 블로그 주소 띄워드릴게요. 자세한 설명도 있고요. 또 다른 영어 내용도 있어요. 놀러 오셔서 많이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구독 눌러주시면 제 어깨가 뿡뿡 올라간다고 그랬는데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하늘 높이 어깨가 올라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